청렴한 교육 최계운, 창조인재를 만드는 교육 최계운. 인천시 교육복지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인천시 교육감 후보 최계운.
인천교육 바꿔봐요. 최계운과 함께해요. 최계운. 미래 위한 인천교육 선택은 최계운. 최계운. 교육복지 반짝이는 인천시 아름다워요. 최계운. 사랑스러운 인천교육 선택은 최계운. 최계운. 존경받는 인천교육 교육감 최계운 만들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계운 교육감 계양구 갑을공극연락소 연락소장 권태섭
소장.
소장님을 찾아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일을 하게 된 어떠한 특별한 동기가?
아, 예, 있습니다.
예, 어떠한?
이번에 인천 전교조
예.
교육감이 4년 동안에 부정부패와 또 잘못된 교육 행정을 통해서 이제 신문기사를 보고 있던 중 보수 교육감으로 출마하신 이대형 교수협회 회장, 그리고 박승란 또 이렇게 교수, 그리고 또 이렇게 최계운 우리 교육감 후보, 또 허훈 교육감 후보, 보수에서 네 분이 나왔어요, 인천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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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전에도 뭐 많은 분 나왔지만은 다 포기를 하시고 최계운 교육감으로 단일화가 됐어요.
예. 예, 예.
그 전국적으로 최초의
예.
인천에서 보수 단일 교육감이 탄생된 거죠.
예.
그래서 인천시 교육감 범보수 단일 후보로 최계운, 이대형, 박승란 이렇게 참여해서 이분이 투표로
예.
지지자들을 모은 투표로 보수 교육감을 누굴 세워야 될까 하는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분이 최다 투표를 얻어갖고 이제 명치홍이 후보가 되고, 그리고 같이 했던 이대형, 박승란, 허훈 이런 분들이 이제 같이 협력해서 총괄 선거대책본부장으로 이렇게 상임으로 이렇게 세워졌고, 거기에서 이제 제가 같이 일했던 이대영 교수 쪽에 내가 일을 하다가 계양구를 연락소장을 맡아달라.
예. 예, 아, 예, 예,
다른 분은 다 갑을 소장이 둘인데 이 거대한 계양구를 갑을 공동으로 저에게 맡겼어요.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힘든 가운데서 열심히 해서 이번에 많은 여론조사가 여론 형성이 되어갖고 이번에 참 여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사전투표 27일 1차 사전투표에 이제 유세차를 타고 이 계양구 갑을 지역을 돌면서 참 많은 분들이 우리 최계운 후보를 지지해 줬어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빨간 색깔이니까 2번으로 잠깐 2번, 2번 이렇게 해요.
예,
그래서 내가 2번이 아니고 승리다.
예,
그래서 우리 최계운 이름 석자. 교육감은 순서도 없어요.
예, 예,
번호도 없어요. 그 이름 세 자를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최라는 이 교육감 세 분이 나왔는데 거기 중에 최자가 있는 분은 우리 최계운 후보 한 분뿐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마이크를 들고 유세를 하면서 다른 말 안 했어요. 그냥 오직 최 보수 단일 후보, 범보수 우리 최초의 후보 교육감 최계운 이름 석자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다녔는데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사무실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 사무실이 교회입니다.
예,
교회고 저는 또 현직 목사고, 이번에 차별화하는 그 교육청 차별화 해가서 학생 인권 이런 등등 차별화 반대 운동을 하다가 이 일에 참여하게 됐어요.
예, 예,
그리고 또 교육감 후보만 지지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천 계양구의 그 대장동 게이트로 유명한 이땡땡이라는 사람이 와갖고 지금 계양을은 진짜 전국 탑 뉴스가 되어갖고 떠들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제가 이제 보니까 이재명 이땡땡 그 계양을 후보가 사람에서 여러 가지 좀 하는데 저한테 후원 지원해 달라고, 자기를 지지해 달라고 이렇게 전화도 오고 문자도 막 와요.
예, 아,
제 아는 분이 이제 그쪽 김동연 경기도
음,
지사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제 번호를 알려줬는지 몰라도 전화가 왔어요.
아,
그래갖고 제가 그냥 사실 뭐 목사로서 잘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했지만 사실은 저는 사실 계양을 25년 동안 계양을 지켜준 윤형선 그 국민의힘 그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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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거의 먹튀라고 유명한 송땡땡 그분이 인천시장까지 했지만은 서울시장 출마하고 지금 여론조사가 아주 하위권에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이번에 송땡땡 이땡땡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에서 사라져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하나님한테 기도하기를 우리 보수 범보수 단일 후보 인천시 교육감 후보 최계운 이분이 또 인천의 제2장로교의 장로님이세요.
네,
그래서 더욱 제가 지지하고 싶었고 그 계양구에서 제가 목사로서 이 일을 맡게 됐어요.
예.
예.
지금 인터뷰 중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학생인권 조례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학생인권 조례안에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
뭐 지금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뭐 일일이 설명할 수 입장은 못 되지만은 과거에 인천시에서 그 조례를 할 때에 계양구의 신아무개라는 시의원이 발의를 해갖고 제가 그 당시에 이용범 시의회 의장한테 찾아가서 절대 통과시키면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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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맡겠다고 자기가 약속해놓고 결국은 기권하고 통과가 됐어요.
아,
그러는 가운데 이번에 계양구청장 후보로 나와갖고 떨어졌어요.
예, 예,
그래서 나는 이용범이가 하나님이 그때 바로 했으면은 아마 이번 구청장에 출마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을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용범 전 시의장이 시의원은 정말 신실하고 교회 집사로서 더불어민주당이지만은 그래도 참 좋은 분이었어요.
예, 예,
근데 모르드개가 그 얘기했듯이 이 일을 위해서 네가 세웠네. 근데 그분이 그 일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하나님이 이번에 시의원도 안 되게 하고 구청도 안 되게 하고 그냥 이렇게 유세에 다니더라고요.
예.
그래서 유세 현장에서 제가 만나기로 해갖고 그분이 이제 하면 제가 마이크를 꺼주고 다른 데로 옮겨주고 그렇게 제가 해줬어요.
아, 아,
그분하고 가까이 지내고 있지만 어쨌든 이번 기회는 꼭 교육감은 조성훈은 부정 비리 그거 교장 뭐 여러 가지 된 게 많아요.
예,
그래서 비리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안 되고 이번에는 범보수 단일 후보로 나오신 최계운 후보가 꼭 돼야 인천의 교육이 혁신되고 책임 있는 교육을 할 수 있는 교육 CEO 우리 최계운 교육감이 돼야 된다.
예. 예.
과거엔 물 자원회사의 사장 됐습니다. 그 경력에 보면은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을 했어요.
아,
그리고 인천대학교 명예교수고 인천대학교 교수 도시과학대 학장 됐고요.
예. 예, 예.
인천대학교 대학발전본부장을 했고 현재는 인천 탄소중립 포럼 상임대표고 인천 하천살리기 추진단 공동대표, 인천경실련 공동대표, 인천광역시 상수도 혁신회 위원장이에요.
예. 예.
이분이 인천 물을 깨끗하게 하신 분이에요. 아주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인천교육감 범보수 단일 후보로 300만 인천시민과 함께하는 미래교육 전문가 바로 교육감 최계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천 시민들이 이제 자녀들을 최계운 교육감에 맡길 수 있는 그런 변화된 그리고 깨어난 그런 인천 시민들이 되고 유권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그 최계운 후보님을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인천시 교육감 범보수 단일 후보 최계운 교육감은 인천 교육에 책임을 다하는 학생과 교사, 학부모와 시민이 좋아하는 진짜 교육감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교육 CEO 최계운 후보가 확 바꾸겠다는 결단을 하고 출마했어요.
예. 예.
그 이유가 이런 교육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예.
그게 뭐냐? 교육 행정 비리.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인천시 교육청 교장 공모제의 문제를 유출했고, 그게 2021년 12월 9일 날 헤럴드 경제뉴스에 나왔습니다.
예. 예.
두 번째로는 인천시 교육청 교육감 포함 7명에게 개인 휴대폰 요금 수년간 지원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그게 2021년 3월 10일 스트레이트 뉴스에서 나왔고요.
예. 예.
세 번째가 교육계 수장들이 잇단 비리가 또 이념 대립보단 청년도 하도가 된 것이 2018년 2월 10일 경기일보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또 그 다음에 교육행정 무책임 무능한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두 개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인천시 행정교육 수장들 직무수행에 대한 시민 지지도가 전국의 최하위예요.
예.
그게 2018년 9월 10일 날 중부일보에. 그리고 두 번째는 인천시 교육청 전교조 시위 이틀째 현관 봉쇄 중에서 노동 존중 말뿐이었다라고 2020년 8월 6일 인천투데이에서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전도 땡땡 교육감이 지역 간의 교육 격차가 심각했습니다. 두 가지로 본다면 도성훈 교육감은 제물포고 이전 발표를 왜 했냐? 지역 주민, 지역구 국회의원들과 논의 없이 발표가 드러났고 측근 교장 공모제 관련 수사 논란 덮기 위한 무리수 발표였다. 이런 이슈가 있고요.
예.
인천은 신도심과 구도심과 소득 및 생활 수준 격차와 함께 학력 격차가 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게 2021년 7월 20일 교육 플러스 뉴스에 나왔어요. 두 번째 크게 보는 것은 인천 원도심 교육 붕괴 위기가 있었다.
예.
인천 중구의 동구 학교들 신도시 이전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2020년 7월 20일 교육 플러스에 주민 반발, 주민들이 원도심은 학교 또다시 사라진다며 크게 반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안한 교육이다. 무슨 날 인천 어린이집 학대 교사 미안하는 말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피해가지고 가슴치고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2021년 2월 15일 날 세계일보 뉴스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나온 최계운 교육감은 인천시 교육감 범보수 단일 후보입니다.
예.
그래서 최계운, 이대영, 박순애 참여했고 또 후보로 나왔던 호훈도 사퇴하면서 최계운 후보를 지지했어요. 그래서 투표용지에 보면은 최계운 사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지는 교육, 진짜 교육감 최계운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공약을 했어요. 한 5가지 핵심 공약을 했는데 인천 시민을 위한 책임지는 교육을 하겠다.
예.
청렴한 교육행정이다. 첫째, 즉 교육 교장 공모제 운영 방식 혁신을 가지고 교장 자격을 갖춘 분이 공모제에 지원하도록 부정 비리를 청산하겠다.
예.
이게 도성훈 교육감이 했던 것을 완전히 깨끗하게 하겠다는 거죠. 또 소통하는 투명한 행정을 하겠다.
예.
교육감과의 대화 정리하고 학생, 부모, 학부모, 교사, 시민과의 소통, 인천 교육의 품격 업그레이드 하겠다.
예.
업그레이드. 그리고 교권을 회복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게 뭐냐? 교원 행정 업무 경감, 업무 조정 조례위원회 구성, 교사 심리치유 프로그램, 교사 전담 변호사를 만들어주겠다.
예.
그 소통하는 투명한 행정이다. 세 번째는 교육 격차를 해소하겠다는 겁니다.
도성훈 교육감 교육격차 심각했지만 이것을 다 해소시키겠다. 즉 원도심 교육복합센터를 건립해서 학업 및 특기적성 교육, 진로 진학 상담하고 학력평가 실시해서 깜깜이 학력을 확인하는, 그리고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로 초중 저학년 기초학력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안전한 교육을 하겠다. 전학교 전문 상담 교사 및 교육 복지사 배치를 하겠다.
예.
즉 단 한 명의 학생도 놓치지 않는 정말 책임 있는 교육을 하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올인원 인천 교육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립특수학교 신설하고, 그래서 근거리 학습권 보장 및 특수학교 감일 학급 해소하고, 송도 청라학교 신증설해서 원거리 통학 및 감일 학급 문제하겠고, 하루 종일 돌봄학교 실현해서 아침 방과 후 돌봄학교 및 생활 밀착형 돌봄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교육, 창조 인재 육성, 모방형 인재로부터 보자는 토론교육 모든 수업에 도입해서 인천교육연구회에 설립해서 연구원을 설립해서 미래를 내다보는 인천교육을 연구를 시작하겠다.
예. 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그 교육 격차 해소라는 것이
네.
이게 소득에 지금 현재 그 학생들의 그 이렇게 성적을 보면 그 집안의 그 수익과 비등하게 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교육 격차 해소를 한다는 것은 소득 격차를 해소해야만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 같은데 결코 쉽지 않은 문제 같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공약 중에 보면은 이 아마 유권자들 다 날아간 이 책임지는 교육, 진짜 교육감 책임, 이 책자에 보면요, 이 페이지에 여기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아는 만큼 확실히 실천하는 진짜 전문가 최계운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몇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 보면은 첫째, 아이들 학력을 키우겠다 공약이 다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요거 유권자 팜플렛을 참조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이들 모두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네 가지 저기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들겠다 하는 것이 또 네 가지가 나와 있어요.
예,
이게 그리고 즐겁게 미래를 준비하는 학교를 만들겠다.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내용들이 여기 블로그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천 시민이 바라는 올인원 인천교육을 만들겠다는 것이 우리 최계운 교육감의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인천만의 특성을 가진 교육을 만들겠다는 거죠.
예, 예,
첫째, 누구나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복합교육센터 건립. 두 번째는 학교 자율성을 보장하는 학교별 교과 중점 학교 확대.
예,
세 번째는 지역과 연계한 특성학으로 개편. 네 번째, 모방형 인재교육에서 창조형 인재교육으로 전환하고. 다섯째, 학교, 대학, 기업이 연계한 첨단 IT 교육 실시. 여섯 번째, 국제도시 인천에 걸맞는 외국어 교육 내실화. 일곱 번째, 최고의 교육 서비스를 위한 인천 미래교육원을 설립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최계운 교육감의 공약이에요. 그러니까 이 진짜 그 블로그에 다 나와 있으니까 제가 이 책을 드리면 한번 참조해서 좀 잘 좀 해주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참 이게 결코 쉽지 않은 공약들을 <laughs> 걸어 놓으셔가지고, 예, 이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CEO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최계운 교육감님은, 후보님은 이 경험이 있어서 수장 그 사장을 하시면서, 공사 사장을 하시면서 이미 모든 행정 경험이 있고, 그리고 자원도 인천시장이 된다는 이번한 유정복 시장이 되면은 많은 자금을 확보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중앙정부에다가 또 신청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됐으니까 그쪽에 보수니까 잘 해갖고 잘 확보를 할 수 있겠다, 그런 자부도 갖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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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잘 될 겁니다.
하여튼 좀 기대를 좀 해보고요.
네, 감사합니다.
인천 교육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일단 당선되는 것이 중요한데, 그거는 유권자들의 몫이니까, 뭐 당선된다 안 된다 뭐 이쪽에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인천 교육을 위해서 힘써 주신다 그러면 인천 교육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학력 격차가 좀 해소가 되고 이러한 일들이 현실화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뭐 기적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유권자의 몫이죠, 그럼. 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기적적인 일들이 날마다 우리 대한민국 안에 차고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끝으로 하고서 이 전국 교육감 네트워크가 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전국에 이제 각 도마다 이게 지금 결성됐는데, 단 안타까운 것은 서울에 보수 단일화가 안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참 안타깝고, 그래도 거기서 이제 좀 전교조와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조전혁 그 교육감 후보라고 얘기 들었고, 뭐 어쨌든 간에 박선영도 나왔는데 박선영 좀 약하다 하는 말도 들리고, 어쨌든 간에 저는 누가 되든 간에 이번에는 그 진보 교육감 조 땡땡을 참 또 뺏길까봐 그게 걱정입니다.
박선영 후보도, 예, 예,
그리고 경기도에는 임태희 그 교육감 후보가 그분이 꼭 당선되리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 그래서 경기도, 서울, 인천 3개 이 도시가 하나가 돼갖고 네트워크를 해갖고 경기도 교육감은 임태희, 서울 교육감은 조전혁이 되든지 박선영이 되든지 그 둘이 싸워갖고 참 안타까워지고, 그 다음에 서울시장 오세훈, 경기도지사 김은혜, 인천시장 유정복, 이렇게 세 분이 딱 돼갖고 이 삼각 네트워크가 잘 이루는, 정말 성경에 보면은 성부, 성자, 성령이 된 것처럼 이게 잘 합이 돼갖고 삼각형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가도 밭도 오뚜기가 이쪽 가도 이렇게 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형 네트워크가 잘 돼갖고 이 서울 중심으로 인천, 경기 이 세 곳을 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인천은 이번에 혁신 교육감 최계운, 진짜 교육감 최계운이 돼야 한다고 저는 확실히 믿고 지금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6월 1일 그날 인천 유권자 여러분들이 꼭 최계운 우리 후보님을 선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교육감은 번호가 없어요.
예, 예, 예,
순서도 없어요. 오직 이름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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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계운. 교육감 세 사람 중에 최씨는 한 분밖에 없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선거세도 촬영해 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 연락소 사무소 와서 이렇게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신복TV에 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